먼지 뿜뿜 공기청정기 괴물.
볼트 선배! 맛있는 빵 사왔습니다.
어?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땅콩빵! 잘 먹을게.
<laughs> 많이 드십시오. 어?
재키는 처음 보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입대원 리나입니다.
우와, 리나 후배. 전 재키라고 합니다.
뭐야? 이리 내놔.
그만 드십시오. 많이 드셨습니다. <laughs> 리나 후배, 맛있는 빵 좀 드십시오.
아, 고맙습니다만 저는 당근빵이 아니면 안 먹습니다.
아, 당근. 아, 당근, 당근, 당근. 저도 당근빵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갑자기 무슨 당근이야? 내 빵이나 줘.
다 드십시오.
볼트!
이게 다 재키 녀석 때문에.
제가 평생 먹을 수 있는 당근빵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밀가루 반죽.
공기청정기를 틀겠습니다. 에이, 더 세게. 이야!
다 됐습니다. 리나 후배, 선배님들 빨리 오셔서 맛보십시오.
숨을 못 쉬겠어.
재키! 도대체가 넌 늘 말썽이야!
죄송합니다.
공기청정기?
네, 더러운 공기만 빨아들이며 힘들어하는 공기청정기를 이용한다면 미니 특공대를 처치할 수 있을 겁니다.
좋다. 이번엔 믿어도 되겠지?
물론입니다.
불쌍한 공기청정기, 나 때문에 망가져 버렸네.
일어나라, 공기청정기!
이 거대한 공기청정기는 뭐야?
더러운 공기는 나만 마시게 하고 너희들만 깨끗한 공기를 마셨겠다.
그만해!
너흰 뭐야?
리나우베, 반격해야 합니다. 재키 살려!
으이그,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고마워, 티라제키.
먼지 폭탄으로 돌려주지. 아차!
안 됩니다. 티렉스 스윙!
아!
자! 하! 하!
우와, 멋집니다!
<laughs> 리나 후배는 내가 지킨다!
이 녀석들!
<laughs> 안 돼! 막아야 한다!
이 녀석들!
하! 티렉스 미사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한테 더 강한 힘을 줘.
좋다. 미니 특공대는 너한테 맡기겠다.
일어나!
이 녀석들 혼내주마!
리나 후배!
선배님, 저는 괜찮습니다.
멈춰!
선배!
이제 우리한테 맡겨!
새로운 슈퍼 공룡 머신 타르보스톰의 힘을 보여주지!
웃기지 마! 지독한 먼지 맛을 보여주마! 해체!
최악의 먼지 폭탄이야! 타르보스톰이 조종되질 않아!
복구 시스템을 가동할게.
타르보스톰, 조금만 더 버텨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시스템 복구 완료.
어떻게 된 거지? 최강의 매연으로 끝을 내주겠다. 슈퍼 매연 가스!
녀석의 공격을 스톰 브레스로 대응한다.
발사!
스톰 브레스 발사!
청소 끝! 공기청정기도 좋지만 평소에 집을 깨끗이 하는 게 더 중요하지. 맞아, 맞아.
그럼 다시 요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밀가루 반죽!
그만해! 그만! 그만하세요!
이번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만하라니까!